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바로 2022년에 공개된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모터허브, 즉 차세대 전투함의 핵심 동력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군사기술이나 해양공학, 혹은 미래형 함선 디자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형 한국 해군 함정은 첫눈에 보아도 강렬합니다. 예전의 투박하고 전통적인 전함 디자인과 달리 이 함선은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유선형 구조를 자랑합니다. 표면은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특수 소재로 코팅되어 있어 적의 탐지망에서 거의 사라지다시피 한 수준의 은밀성을 확보했습니다. 선체는 가벼운 복합 소재와 강화 강철이 함께 사용되어 내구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파도를 가르며 나아갈 때의 저항이 최소화되도록 설계된 외형 덕분에 속도와 안정성을 모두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멋진 디자인이 아니라 모든 곡선과 구조에는 과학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갑판 쪽으로 올라가 보면 전체적인 인상이 굉장히 깔끔하고 미래적입니다. 외부 무기 장착대나 레이더 안테나 같은 장비들이 눈에 잘 띄지 않도록 선체 구조 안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외형은 단순하고 세련된 동시에 해상 환경으로부터 장비들을 보호할 수 있죠. 도색은 기본적인 해군 회색을 유지하지만 한층 어두운 톤으로 처리되어 스텔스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멀리서 봐도 느껴지는 묵직한 존재감, 조용하지만 강한 인상, 그게 바로 이 배의 매력입니다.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엔진 성능입니다. 이번 2022년 형 모터 허브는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 시스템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고속 주행이 필요할 때는 가스터빈이 폭발적인 추진력을 내고 정찰이나 은밀한 작전 상황에서는 전기 모드로 전환해 거의 소음이 없는 상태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전기 추진 모드에서는 열 신호도 거의 발생하지 않아 적의 탐지를 피하기 유리하죠. 최고 속도는 무려 30노트 이상, 시속 약 55km 수준으로 이 정도 크기의 전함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정비성도 한층 개선되었습니다. 엔진실 구조가 모듈화되어 주요 부품을 쉽게 교체할 수 있고 내부에는 센서들이 실시간으로 온도, 진동, 압력을 모니터링해 문제를 사전에 감지합니다. 예전보다 유지보수 시간이 대폭 줄었고 작전 효율은 훨씬 올라갔습니다. 연료 효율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이 이번 설계에서 환경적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했기 때문이죠. 새 시스템은 기존 대비 약 15%의 연료 절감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덕분에 장거리 항해나 장기 임무에서 큰 강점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AI 기반의 제어 시스템이 엔진 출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파도나 임무 조건에 따라 최적의 동력을 분배합니다. 인간의 판단력과 기계의 정밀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다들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공식적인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추정치에 따르면 한 척당 약 3억 5천만에서 4억 5천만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언뜻 보면 비싸게 느껴지지만 비슷한 성능을 가진 서방국가 전함들이 5억에서 7억 달러 수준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한국이 이제 기술력뿐 아니라 비용 효율성 면에서도 강국으로 자리 잡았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출시 일정은 2022년 말로 계획되어 있었고 실제로 첫 시운전은 그해 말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엔진의 가속 성능, 추진 전환, 내항성 등이 매우 안정적으로 작동했다고 합니다. 특히 고속 주행 중에도 선체 진동이 거의 없고 가스터빈과 전기 모드 간 전환이 부드럽게 이루어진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고 하네요. 처음 공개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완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2년 형 한국 해군 모터 허브는 단순한 군함 그 이상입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외관, 하이브리드 추진, 고효율 엔진, 그리고 AI 제어 기술, 모든 요소가 미래형 함선의 기준을 새로 세웠습니다. 속도, 내구성, 효율성, 그리고 은밀성까지 모두 균형 잡힌 완벽한 조합이죠. 게다가 유지비 절감과 모듈형 설계 덕분에 장기 운용에도 큰 강점을 지닙니다. 전문가들은 이 모델이 앞으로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완전 전기식 추진이나 무인 드론 연동 시스템이 추가된 차세대 모델도 기대해볼 만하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 놓고 본다면 2022년 형 모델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첨단 해군 기술에 관심 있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한국 해군의 미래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